11월 8일 선거 유권자 등록 마감일이 오는 24일로 다가온 가운데 한인들의 유권자 등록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유권자 등록을 돕는 한인 단체들은 이번에 꼭 투표하겠다는 한인들로 선거 분위기를 피부로 느끼고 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김경일 기자가 한인 유권자 등록 현황을 알아봤습니다.
대선 참여를 위한 유권자 등록 마감일이 다음 주 월요일로 다가온 가운데 한인들의 유권자 등록 신청이 늘고 있습니다. 민족학교는 지난 9월 5일부터 대학과 마켓, 노인 아파트 등에서 유권자 등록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민족학교는 어제까지 46일 만에 유권자 등록 목표치에 다가갔다고 밝혔습니다.
10월 20까지 한 등록수는요. 6,236명이고 저희가 월요일이 마감이거든요. 24일 그때까지는 6,500 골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민족학교는 유권자 등록 시 주소와 소셜 번호 등 등록할 수 있는 정보를 정확히 한 새 유권자 등록자가 한인 90%, 아시아는 10% 비율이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미연합회도 유권자 등록 캠페인을 올 초부터 진행했고 최근 한인 유권자 등록 신청자가 많아 빠르게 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올해 초부터 봤을 때 한 1,820여 명 정도의 그런 한인 시민분들의 유권자 등록을 도와드렸어요. 하루에 한 20에서 25통의 전화 문의가 오는데 그중에 한 절반 정도가 이제 유권자 등록을 원한다는 그런 문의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LA 한인회도 방문객에게 유권자 등록을 돕고 현재까지 500여 명이 유권자 등록을 마쳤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 최근 3개월 정도에 저희가 통계를 내봤을 적에 한 570명 정도? 570명 정도 되고, 또 요새는 이제 우편 투표를 이미 받으셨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투표하러 오시는, 도와달라고 오시는 분들도 비율이 상당히 많이 늘어가고 있습니다.
웹사이트를 이용해 캘리포니아주에서 한국어로 쉽게 유권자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가주 지역 한인 유권자들의 웹사이트 신청 방법은 먼저 한국어를 선택하고 지금 유권자 등록을 클릭합니다.
9개 국어가 있는데 여기 한국어 클릭을 하시면 이제 여기 이렇게 한국어 등록하십시오 하면.
그리고 지시에 따라 별표 표시를 꼭 입력하고 이름과 주소, 소셜 번호를 기입하면 쉽게 유권자 등록을 마칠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등록 확인도 가능합니다. LA 한인타운에선 한인 비영리 단체들이 한국어로 유권자 등록을 돕고 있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